숙주가 별로 없네.
왠지 뭄아러이가 더 맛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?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맛있어. 헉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어.
이것 돈으로.
And may I repeat your order? One avocado toast and one caviar smoked salmon.
하느님 소리야.
빛이 들어오고 있어요. 오렌지 주스.
이거 완전 착즙이야, 이거는.
아, 그건 착즙 주스야?
오렌지야? 귤 같아.
그치. 케이퍼.
뭐뭐 넣었어?
다 넣었어.
뜨거웠거든? 지금 식어가지고.
내 생각에 내일은 그냥 메뉴만 시켜도 될 것 같아.
응. 난 갖다 먹을 게 없어. 난 내일 이거 먹을래.
<laughs>
아까 거기 딤섬도 딤섬이 없고 빵만 있더라. 호빵 같은 거.
아, 열어봤어?
응.
왜지? 근데 딤섬이 만두가 아니래. 그런 요리들을 지칭하는 이름이 원래 딤섬인 건데 우리나라에선 만두를 딤섬이라 하잖아. 그런 빵 같은 것도 딤섬의 종류래. 아보카도 수란 2개야. 이렇게 먹자. 와우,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어? 짜잔. 수란이라기에는 좀 많이 익어갔긴 했어요. 맛있어. 이런 착즙 주스가 혈당 높은 사람들한테 진짜 최악이잖아. 얼마나 슬플까? 일단 아무래도 오렌지 주스를 더 먹어야겠다. 아, 어쩐지 토스터가 없더라고. 모든 호텔에 다 있는 토스터가 없어서 여기는 서양인도 많이 오는데 왜?
그러게. 여기가 스위트.
저거 우리 숙소일까? 인셉션 같아. 모니터 틀어놓은 것 같지 않아? 저 구름이? 땅땅땅. 진짜 윈도우 배경화면 같아.
요.
It's fine. The red one.
아, red one.
Okay, your hand. Thank you.
Thank you.
Careful. Careful.
Thank you. 회전이 빠르잖아.
막 그런 거 찍던데? 이렇게 해서 카메라에 찍는 너의 모습을 찍는 거야. 러브 릴렉스는 뭐지? 아, 준비하는 거
봤어, 아까 찍는 거.
남의 거가 맛있어.
나도 먹어.
완전
국물은 달라?
똑같지 않을까?
달라, 달라.
달라? 고기가 달라서 그런가? 먹어봐, 면. 숙주가 별로 없네. 넣으니까 맛이 달라? 확 달라?
넣어야 태국이야. 약간 좀 갸우뚱했는데 넣는 게 훨씬 맛있다.
중간면이 먹어야겠다.
중간면이 그냥 일반 쌀국수 면이라고 써 있었어.
아니면 여기서 소장 먹고 MumAroi 가서 소장 먹고.
우리 10분도 안 기다리지 않았어? 환타야. 환타 너무 맛있어. 양이 너무 적은데?
난 저 전등이 떨어질까 봐 무서워.
왠지 뭄아러이가 더 맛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? 가자. 와, 너무 이쁘다.
갈비국수 진짜 뭐. 한국인들 진짜 많이 오나 보다.
되게 좁네.
아, 여기는 양 이러고도 되나?
뾰로롱.
여기는 면 고르고 그러는 게 없네.
골랐어.
아, 고기?
어.
아, 그래? Chicken noodle soup, chicken noodle soup. 여기가 더 훨씬 맛있어?
여기가 훨씬 맛있어. 몰라. 응?
넣자마자 다르지?
여기가 훨씬 맛있네. 왜 거기가 맛있다는 거야?
태국의 맛이 확 느껴지지?
앞접시가 없는 게 좀. 응? 내가 생각한 맛은 아닌데.
아, 그래? 호텔 거보단 낫지.
난 이제 카오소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아,
거지같이 먹고 있나?
아니, 그리고 좀 미안해가지고 달라는.
훨씬 맛있어. 근데 순서를 잘한 것 같아. 여기 먹고 거기 먹었어, 막. 기다려가지고. 과감하게 먹는다.
즐거워.
감사합니다.
이거 버리려고 했어?
아니, 아저씨. 아니, 식당 앞으로 불렀는데. 아.
개더워.
사진 찍는 우리를. 나 dirty latte 마실래.
나는 flat white.
Flat white? 저
저번에 먹는 거기 있잖아. 지금 와인잔 같은 거에 저게 유명한 건가? 근데 저게 뭔지 모르겠네. 그게 망고커피였나? 솔드 아웃 된 거? 어.
어, 이것도 이뻤다.
돼지.
돼지가 다 있어?
응. 나 너무 졸려 지금.
뭘
아니.
왜?
나한테 저거 오냐고 맨날.
몰라, 너 근데 가고 싶나 보다.
아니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계속 오른쪽.
저 오빠 너무 쳐다보는 거 아니야?
저 우리들끼리 안전한가요?
뭐야? 아, 눈치 보고 싶다. 아, 나도, 나도, 나도. 아, 놀자는 자세 아니야? 똥구멍 봐. 어머, 어머. 나도. 아, 야, 얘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강아지 같아.
와! 아파! 너 긁으면 어떡해?
So may I have room number, please?
302.
302. Thank you. Merry.
와, 수영하기 진짜 딱 좋은 날씨다.
그지? 너무 덥지도 않고.
너무 좋은데?
와, 진짜.
왜?
그 자본주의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<laughs> 왜? 그러게 왜 엎었냐?
그러게 왜 엎었냐고?
네, 화난 건 봐, 난.
아, 어떤 말이야.
야, 근데 쟤 수영 진짜 잘해. 싱크로나이즈 선수 같아. 빨리 가봐. 오!
진짜 아시죠? 저런 애기들 어디 가나 있는 거.
근데 잘해.
아, 진짜 너무 짜증나거든요.
근데 잘해.
수영을 못 하겠거든요, 지금?
오. 야, 거의 싱크로나이즈 선수야. 쟤네 교육받나 봐.
한국보다 모기 없는 것 같기도 해. 한국이었으면 나 모기 진짜 많이 물렸을 텐데. 수영 완료. 재밌었어요?
난 욕하는 줄 알았어.
너도. 하지만 한국인이 아니었어요.
가방 가라.
스파시바 이런 거였어.
아, 갑자기 배고프네? 물 먹었더니.
너무 좋아.
또 먹을 생각.
<laughs> 여기 앉을까? 아니면 저기 앉을까? This one and this one. And do you have 솜땀?
벌써 먹었어?
맛있겠다.
시원했으면 더 맛있었겠다. 왜 이렇게 딱딱한 거야?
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맛있어.
버거쿠키인가 봐.
곱창구이예요. 뭐야?
존나 잘 먹어.
포크가 안 들어가.
응. 눈 아파.
뭐야, 포크가 안 들어가서 <laughs> 손으로 먹어야 돼.
야, 그거 이 다칠 것 같아.
딱딱해요. 부모님이랑 오면 욕 먹을 것 같아요.
허니버터칩 먹는 거 아니야, 너? 음식 시키는 것마다 전부 다 맛있대. 아무거나 시켜도 될 듯? 줄 서서 먹는데.
원래 사람 진짜 많아, 여기. 그러면 나 양송이 칠리 볶음이랑 모닝글로리 비슷한 거 먹자.
좀 쓰지 않아?
고추잎 아니야, 이거? 어디서? 맛있어. 똠양꿍 맛 나.
이거 무슨 자세야?
사이코패스다. 사이코패스다. 아니, 누가 목이 물렸다고 자기 뺨을 때리네. 선생님들. 잘 먹었습니다. 우리 저쪽으로 다녀야 되나 보다. 귀여워. 아, 카오소이라고 써있어. 귀엽다.
사람들 선물을 뭘 사가야 될까?
귀여워요.
이거 봐. 이거 봐. 아, 너무 별로야. 아. 이거 뭐야? 윤호윤인 줄 알았네. 이거
첫 번째 레슨. 여기 되게 그거 같다. 어디지? 방콕?
어어어어어어.
어? 라이브 한다. 라이브 바야.
아이콘 시암. 우리가 너무 늦게 와서 문을 다 닫고 있어요. 어쩔 수 없지. 한국에선 이렇게 걸어 다닐 수도 없는데.
왜 더워서?
응. 아닌가 있나요?
How many person? Two, okay. Can you show your ID, please?
와, 살려주세요. 재밌게 놀았어요. 갑시다.